안녕하십니까. 마법낚시의 정해철입니다. 오늘은 군포에 위치한 대하낚시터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전형적인 초가을 낚시고요. 안개가 끼어 있었습니다. 대하낚시터는 도심 근교에 위치한 아담한 낚시터입니다. 어, 벌써 조사님께서 나오셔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는 햇빛을 피해서 하우스에 들어가 봅니다. 예, 선풍기를 먼저 세팅하고요. 제가 오늘 앉아서 낚시할 낚시 의자입니다. 오늘은 십이 척을 사용할 거고요. 오늘 붕어에게 특별한 네, 먹이를 줄 것입니다. 예, 붕어는 어분이고요. 예, 지금 넣는 것은 붕어도 한 잔, 나도 한 잔 커피입니다. 오늘 붕어에게 특별식을 준비했습니다. 붕어가 단맛, 신맛, 쓴맛, 구수한 맛은 구별한다고 그러죠. 그게 다 들어있는 게 커피인 것 같아서 오늘 붕어에게 커피 한 잔을 주는 겁니다. 힘내라고. 그리고 지금 사용할 떡밥, 사용하려고 하는 떡밥은 입자가 거칠지요. 예, 바다에서 사용하는 뱅에돔 떡밥입니다. 빵가루고요. 네, 또 이제 보리가루 한 컵을 넣습니다. 이걸로 오늘 사용할 떡밥은 된 것 같습니다. 여름철 예, 붕어에게 힘을 내라고 당분을, 탄수화물을 좀 많이 넣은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물이 스며들도록 두고요. 예, 처음 낀 떡밥이고요. 그 다음 조금 덜어서 오늘 주력 떡밥입니다. 납사르죠. 납사르를 첨가해서 좀 더 찰지고 부드럽게 떡밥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주력 떡밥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예, 옥수수입니다. 한여름철에 옥수수를 잘 먹습니다. 예, 이런 양어장에 있는 고기들도 잘 먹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세 가지 떡밥을 가지고 오늘 낚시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떡밥을 가지고 바닥권을 노리고 낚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떡밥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서 온통 집어가 이루어지면서 표충에서 성화가 심했습니다. 한겨울철에는 가딱만 해도 입질이었습니다마는 여름철에는 완전히 먹고 갈 때까지 좀 기다려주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한여름철에 저렇게 붕어가 뜨는 이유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산소가 부족해서 그러는 건지 수온이 높아져서 그러는 건지 예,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예, 이렇게 양어장이라는 낚시터를 가보면 수면에 많은 개체의 붕어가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해보면 그렇다고 해서 표충에 떠 있는 고기가 또 그렇게 먹성이 좋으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고기를 낚아보면 말라있죠. 그만큼 자연계에 있는 이 붕어들에게도 여름은 혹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법 낚시를 하다 보면 음, 평균 제가 여름철에는 좀 고기를 피해가면서 낚시를 하는 편인데요. 원체 이제 고기가 달라드니까 네, 한 이십 분, 십 분 낚시하고 한 삼십 분 쉬고 이제 이런 형태로 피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고기가 너무 많이 지배가 되지 않게끔 하기도 하고요. 자리를 옮겨가면서 낚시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낚시를 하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 너무 많은 고기들이 이렇게 입질을 하는 것에 에, 조금 지치기도 합니다. 한 시간에 이삼십 마리 정도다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하면 이 낚시하기가 지칩니다. 그래서 마법 낚시는 가장 겨울을 하우스 낚시에서는 제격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주력이 떡밥하고 지금 옥수수입니다. 찰진 떡밥하고 옥수수인데요. 옥수수는 조금 몇 번 건들다가 바닥권에 가서 이제 입질을 하고요. 떡밥은 중상층에서 먹고요. 이제 그렇습니다. 지금 옥지, 옥수수는 중하층에서 먹고 이런 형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낚시를 하면서 많은 정보가 공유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낚시에 대해서 조금은 혼동을 가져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본인의 낚시 기법, 본인의 떡밥 배합 이런 것들은 좀 해가는 이런 낚시를 하시면 낚시가 좀 더 즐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기본적인 떡밥보다는 좀 특이하게 고기와 대면을 하려고 여름 떡밥은 좀 특이하게 개는 편입니다. 의외로 잘 먹지요. 의외로 빵가루 잘 먹습니다.
옥수수를 넣으면 좀 표충 아닌 바닥권에 가서 입질을 하고요. 한참 내려가죠. 지금도 예, 건듭니다. 이미 이제 바닥에 한 십, 예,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에 떠 있는 상태에 지금 아마 이제 거의 내려갔습니다. 지금 미끼는 바닥에 내려간 것 같아요. 안정감을 가지고 가는 것이. 네, 예, 한번 빨랐다 놓고요. 예, 이때 쭉 빨고 들어가는 미끼 입질에, 예, 나오는 겁니다. 지금. 예, 이게 마법낚시고요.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죠. 예, 옛말에 한가위만 같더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명절이 되시길 바람이고요. 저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